모든 집의 모든 것 everyhome.
안녕하세요. everyhome의 정원 PD입니다. 오늘은 여기 투룸 입주 청소를 촬영하러 왔는데요. 서랍장을 다 빼놓으셨네? 서랍장을 왜 다 빼놓으신 거지? 이런데도 이제 서랍 내부에 이런 얼룩들 있죠. 이게 다 와우, 이게 먼지예요, 먼지. 입자가 작은 분진입니다. 저거 다 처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저런 게 다 분진가루 묻어있는 거거든요. 여기도 완전히 시공 분진이 엄청 많아요. 화장실 수납장인데 이게 엄청 더럽거든요. 보이시죠? 여기 창틀에도 먼지가 엄청 많죠. 시공 분진이랑 외부 먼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everyhome 청소팀장 전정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신축 소형 20평대 아파트 지금 청소하러 왔고요. 방 2개, 욕실 2개, 부엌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안방 안쪽에 작은 베란다하고 실외기실
맨 처음에 하시는 게 어떤 일이에요?
다 열어놓고 상태 확인하고 특이사항 있는지 집주인분들도 보셨겠지만 저희가 청소하다가 혹시나 이제 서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확인하고 특이사항 있으면 사진 같은 거 찍어놨다가 고객님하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서랍장들은 안쪽에 분진들이 있거든요.
네네. 새 집인데 분진이 엄청 많나 봐요.
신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분진이 다 있어가지고
와우.
먼지를 1차적으로 한번 풀어내고요. 다시 붓으로 구석들을 털어주고 걸레랑 이제 클리닝 작업을 한번 해주면은
이건 세제인가요?
청소할 때 쓰는 세제고요. 창틀 닦을 때 좀 약하게라도 타서 쓰고 있어요. 먼지도 좀 더 제거가 되는 것 같고.
세제 향기가 향기로운데요?
네, 그래서 일부러도 약간 쓰기도 해요. 뭐 구축 같은 경우에도 섞어서 쓰고요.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나요?
네네네. 들어오면 이제 일단 향이 달라지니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이제 검정색 이제 이런 부분들이 남아 있어서 세제를 같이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바로
신축인데도 엄청 빡빡 청소하시네요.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좀 구석구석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신축인데 입주 청소를 왜 해야 하는 걸까요?
분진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공사 잔여물, 도배 풀도 묻어 있을 수 있고, 청소를 안 해주면 이사할 때 또 짐이 막 들어오면 이 분진들이 훅 하고 다 날리게 되거든요. 가족분들이 같이 이제 마시게 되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뭐 업체를 꼭 부르지 않더라도 신축 같은 경우에는 특히 청소는 좀 하고 입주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혹시 지금 유리하는 작업이 어떤 거예요?
신축이지만 여기에 이렇게 뭐가 튀어 있어서 뭐 페인트라든지 잔여물 같은 게 풀이나 본드 같은 게 묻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창을 닦을 때 이 과정을 한 번씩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그런 게 제거가 되기 때문에.
입주 청소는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창틀, 유리창 같은 경우에는 내창, 그리고 천장, 몰딩, 벽면, 탈거되면 형광등 안쪽, 걸레받이, 콘센트, 이런 스위치류 다 해드리고요. 문틀, 문 앞뒤, 서랍장 탈거가 가능한 부분은 다 탈거해서 진행해드리고, 화장실도 천정부터 시작해서 천장에 환풍기 탈거하고요. 아래로 내려오면서 뭐 수전류, 벽, 눈에 보이는 거는 다 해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밑에 있는 배수구도 또 탈거해서 안쪽까지 해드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인가요?
세탁실하고 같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이런 식으로 틈새 분진이 이렇게 있어서, 근데 생활하시는 데는 큰 지장은 없어요.
먼지가 막 나오네요.
저희가 작업하다가 그냥 보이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작은 창은 자연스럽게 탈거가 가능할 경우에는 따로 뭐 요금 안 발생하고 이렇게 외부 쪽도 클리닝이 돼서 좀 더 환하게 바깥에 보시기도 좋고, 유리창 부분은 이렇게.
네. 여기 청소 다 된 거예요?
네, 다 닦았습니다.
와. 저기 위에 조명도 더러운 거예요?
저희가 이걸 한번 닦으면 아마 고객님들이 평소에 닦으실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보시면 신축 같은 경우 여기에 시멘트가 덩어리져서 막혀 있는 경우도 있고 한데, 공사 끝나고 쓰레기 같은 거를 여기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아, 배수구까지 다 청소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입주청소 범위가 아닌 곳은 어떤 게 있을까요?
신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보양지가 여기저기 붙어 있다거나, 네, 뭐, 네네네, 저런 거는 꼭 저희가 이제 고객이 요청하시면은 뭐 뜯어드리는 경우도 있고, 아까도 이제 문 같은 경우에 현관문에도 보양지가 있는데 추가로 이제 요금이 발생하시는 뭐 이런 작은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지만 또 베란다가 또 다른 쪽에 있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또 요금이 발생하실 수 있고, 또
아, 저런, 네. 음,
도배 풀들이, 도배하고 나면 이렇게 풀들이 있어서 이걸 이제 체크를 안 하시게 되면 이제 살면서 조금씩 조금씩 날려서 병을 유발하진 않는데 좀 재채기 정도?
아,
집에 그냥 가만히 놔버려 두면 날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청소하시는 분들이 해주시면 좋죠.
음, 많이 나오나요?
네, 이런 식으로
와,
가루들이 이렇게 막 묻어 나오게 됩니다.
소요 시간은 투룸 같은 경우에는 5시간에서 오래 걸릴 때는 한 7시간까지.
원룸은,
네, 원룸 같은 경우에 네, 옵션이 없고 그냥 기본적인 원룸만 청소할 경우에는 3시간 이내도 끝낸 경우가 많지만, 가전제품이라든지 오염도, 곰팡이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원룸도 5시간까지는 네, 걸릴 수가 있으세요.
아, 그럼 신축이 좀 더 걸리는 편인가요?
네. 오히려 신축이 조금 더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네, 그렇습니다.
음, 하루에 한 집만 청소한다고 하시는데, 한 집만 하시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초반에 이제 뭐 두 집도 하고 뭐 작은 평수는 세 집도 해본 적도 있고 한데 집중력이 일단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생각했을 때 이제 뭐 고객 AS 같은 걸 고려해서 하루에 너무 여러 집을 하게 되면 뭐 당일 발생한 AS도 빨리 처리해 드릴 수가 또 없기 때문에.
음, 음. 실외기 진짜 크다. 고객님이 검수하러 오시잖아요. 근데 사진을 또 따로 찍는 이유가 있나요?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기도 좋고, 그리고 찍다 보면은 미비된 부분들 체크할 수가 있어서
한 번 더 확인하는 용도네요.
네, 한번 더 확인 겸.
그리고 이제 오븐에 있는 이제 이런 필터 같은 경우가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 지금은 매우 이렇게 깨끗한데 다 오염물이 올라오게 될 텐데, 다이소 같은 데서 파는 오븐 클리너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네.
따뜻한 물 정도에다가 그 제품하고 같이 살짝 적신 걸레를 이 안쪽 테두리를 닦아주시고, 이런 필터 같은 경우에는 연질 수세미나 칫솔 같은 거 너무 뜨거운 물에다가는 작업하지 마시고 약간 어느 정도 좀 따뜻하다 이 정도만 해도 웬만한 기름때는 잘 지워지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약간 빠르고, 이 가스레인지도 마찬가지고 가스레인지 기름때도 그런 식으로.